흑운이 천지를 덮으니 세상은 먹빛으로 잠기었다. 억수 같은 비가 대지를 적시니 만물이 숨을 죽인 듯 고요하다. 평소에는 해를 향해 고개를 든 채 하늘을 우러르지만 오늘은 빗방울의 영롱함에 고요히 젖어든다. 잎새에 맺힌 물방울은 마치 이슬처럼 투명하게 빛난다. 특히 자줏빛 제비꽃은 빗물을 가득 머금고 더욱 깊은 색을 띈다. 오직 빗소리만이 세상의 모든 소리를 삼킨 듯하다. 마치 오랜 세월의 기억을 더듬는 듯 자연의 일부가 된 듯한 고요한 평화를 느낀다. 무수한 비와 바람을 겪으며 이 자리에 뿌리내린 자신의 존재는 곧 자연의 순환과 같음을 깨닫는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검은 구름 사이로 한 줄기 빛이 비치기 시작한다. 빗줄기는 점점 가늘어지고 이윽고 멎는다. 마치 수묵화가 맑게 번진 듯 세상은 더욱 깨끗하고 싱그러워 보인다. 숲은 다시 기운을 되찾는다. 검었던 연못에는 푸른 하늘이 맑게 비친다. 초목들은 잎에 맺힌 물기를 털어내고 고개를 든다. 노거수는 젖은 가지를 천천히 흔든다. 오랜 침묵을 깨고 새로운 아침을 맞는 듯 숲은 빗물을 머금고 더욱 청량한 빛을 발한다. 르릉대는 파도 위
푸른 캔버스 위에 붓질이 번져가듯 바다는 끊임없이 새로운 그림을 그려낸다. 하얀 포말이 인사를 건네고 해풍은 짭짤한 노래를 부른다. 붉은 노을이 물든 하늘 아래 바다는 더욱 깊은 숨을 내쉰다. 따스한 햇살은 바다 위에 잔잔한 물결을 일으키고 갈매기들의 울음소리는 정적을 깨운다. 파도는 때로는 잔잔하게 속삭이고 때로는 거세게 포효한다. 하지만 변치 않는 것은 바다가 품고 있는 깊은 슬픔과 기쁨이다.